계원에게 보낼 문장. 1. 감사와 칭찬. 1. 항상 팀에서 노력하시는 모습 정말 멋지십니다. 2. 덕분에 활동이 더 즐거워졌습니다. 3. 좋은 아이디어 덕분에 일이 잘 진행되었습니다. 2. 격려. 4. 힘든 순간에도 잘해주셔서 존경스럽습니다. 5. 조금씩 나아가고 계신 모습을 믿고 응원합니다. 6. 포기하지 않으시는 모습이 정말 멋지십니다. 3. 친근과 유머. 7. 함께하니 일이 더 재밌어집니다. 8. 오늘 또 덕분에 웃음이 많이 나왔습니다. 9. 계원님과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4. 솔직한 마음과 사과. 10. 혹시 제가 방해가 되었다면 죄송합니다. 11. 계원님과 함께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12. 솔직히 계원님이 계셔서 든든합니다. 5. 친근감 강조. 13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14. 우리 팀 최고입니다. 함께해서 좋습니다. 15. 계원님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납니다.